좋아, 나 이것만 하고 방송 끝날 거. 당신 6번이 있는지 확인한 것 같군. 뭐야? 당신은 지금 웃고 있을 거야. 지금 너를 복사를 하려고 하겠지. 암튼 수고하셈. 여기서 바보 멍청이들은 11번이 없는 걸 눈치채지 못했을걸? 날 지금 바보라는 거야, 이 기계. 넌 그걸 또 확인하고 있어. 멍청한 녀석. 내가 바보였다니. 나도 지금 처음 알았어. 여러분, 여기서 끝냅니다. 안녕.